오늘은 모세에게 주신 기도응답, 모세에게 주신 기도응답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모세가 어, 가나안 땅에 대한 그 미련이 아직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는 가나안 땅에는 못 들어간다 이미 말씀하셨어요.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 그때 므리바 물 사건이 있었죠. 백성들이 또 물이 없으니까 막 모세에게 원망하면서 불평하니까 모세도 지쳐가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팡이로 바위를 가리키면서 명령만 하라고 했는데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하면서 퍼포먼스를 했어요. 바위를 자기가 지팡이로 치면서 이렇게 물이 나오도록. 그러면 백성들의 눈에 볼 때는 이건 하나님은 간 곳이 없고 완전히 모세가 영웅이 되는 거죠. 자기 능력으로 물을 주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멸시한, 말하자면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가로챈 이런 결과가 돼가지고 민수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이 너는 가나안 땅 못 들어간다 이렇게 이미 결정하셨어요. 그런데도 이제 모세는 가나안 땅을 한번 들어가서 꼭 좀 보고 죽었으면 하는 소원이 생겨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 기도 응답은 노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비스가 산 꼭대기, 예, 거기를 보고 느보, 느보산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이렇게 가나안 땅을 쳐다보면 예, 가나안 땅이 이렇게 남북으로 쭉 길게 돼 있는데 이 얼추 중부부터 저 상부까지 보입니다. 갈릴리 너머까지. 그래서 보고 그 멀리서 보기만 하고 죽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이 모세의 그 기도는 얼마든지 또 우리가 이해가 돼요. 그렇게 지금까지 백이십 년의 생애를 살면서 그도 산전수전 다 겪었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만큼 했는데 마지막 소원이 그건데 그 기도를 할 만하고 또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노할 때 거기에 모세는 완벽하게 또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세의 기도와 또 하나님 주신 응답에 대한 교훈이 우리 기도 생활에 아주 필요한 원리라는 거 깨닫습니다. 첫째, 이십육 절에 보면 거절의 응답. 하나님은 응답을 주시는데 예, 오케이가 아니라 no 하는 거절의 응답을 주셨어요. 그것도 응답이다 하는 겁니다. 여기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죠. 어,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그만해도 족하다라는 말은 네가 가나안 땅에는 못 들어가고 여기 가나안 땅 앞에까지 와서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는 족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다시는 이 말을 거듭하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이 딱 잘라버렸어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도 너무하시지, 모세가 그래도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기까지 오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 정도도 용납 못하시고 축복을 못하실까? 너무 하나님은 인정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상 하나님이 무리한 게 아니고 그것은 모세의 욕심이에요. 그래서 그만하면 족하다. 그건 사람의 욕심이 지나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공의롭게 판단하신 겁니다. 누구는 더 봐주고 누구는 그냥 무 자르듯이 정확하게 하고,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공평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모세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똑같이 하나님이 다루신다는 거예요. 사실 모세도 그게 보통 큰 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싹 가려버리고 백성들에게 영웅이 되는 너무 큰 지도자로서 너무 큰 범죄를 저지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 입장에서 자꾸 이해를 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너무 무서운 하나님, 너무 인정이 없는 하나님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건 우리 욕심이에요. 우리 생각이 자꾸 지나치게 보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 후서에서 <clears throat> 자기 병이 너무 힘들어서 사역하는데 방해된다 싶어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구했을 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미 나는 너에게 은혜를 충분히 베풀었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은 몸이 아파 죽겠는데 병을 고쳐주셔서 사역을 잘하게 해야지. 사역을 잘하고 있는 사람인데 병도 안 고쳐주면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너무 인정머리 없는 말씀 아닌가 싶은데 사도 바울이 얼마나 큰 죄를 범한 사람이에요. 기독교 초기에 정반대편에 서서 기독교를 박해해가지고 산산이 뿔뿔이 흩어지게 만든 아주 원흉과 같은 큰 죄를 진 사람이 하나님이 그래도 그를 받아들여가지고 제자 삼고 사도의 일을 하게 한 것만 해도 감사하죠. 근데 그거 아픈 것마저도 싹 없애달라고 하는 게 사람의 욕심이에요. 그 큰 죄에 비해서 용서하시고 사도로 쓴 것만 해도 감지덕지. 항상 우리는 사람 중심으로 너무 많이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어야 신앙이 성숙한 겁니다. 두 번째, 이십칠 절에 보면 마감의 응답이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 너는 이제 여기서 끝이다. 마감하라 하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비스가 산 꼭대기에서 그 땅을 바라보라. 그리고 너는 죽어야 된다. 그 말이거든요. 너는 멀리서 보는 것으로 끝을 맺어야 된다. 그게 모세의 분복이에요. 사실 사람이 죽는다는 거는 알지만 그 마감의 시간이 현재다라는 말씀 들으면 얼마나 충격이 크겠어요. 너는 이제 여기서 죽어야 된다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만 이렇게 쳐다봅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에서 죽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어, 그에게 이 사형 선고를 내렸을 때 예, 모세는 아직 눈이 밝았고 건강했거든요. 백이십 세인데도. 그런데 자기 생명이 이제 끝을 내야 된다. 그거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죠. <clears throat> 그래도 모세는 군소리 안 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마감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마감. 우리 사람들이 이 마감의 은혜를 잘 못 받아요. 어떻게 해서라도 좀 더 살고. 근데 더 산다고 해서 크게 뭐 영화를 누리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하고 싶은 소원을 이루는 것도 없어요. 없는데 사람의 본능은 죽고 싶지 않은 거고, 기왕이면 좀 더 살면 뭔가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사람 마음에 있거든요. 그리고 죽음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두려워요.
왜냐하면 고통스러운 거기 때문에 죽음을 편안하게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우리 사람에게 주어진 몸의 마지막 저주입니다. 죽음이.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죽음을 회피하려고 하는데 이 마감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clears throat> 우리가 모세처럼 받아들일 줄 아는 신앙이 깊은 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스스로도 어느 정도 감지가 될 겁니다. 어떤 심각한 병에 걸려서 아, 이것은 내가 오래 살지 못하겠구나 할 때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온갖 수단 방법을 다해서라도 나는 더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이제 상처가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복을 받기가 힘듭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이십팔 절에 보면 이양의 응답. 이양이라는 말은 너의 권한을 이제 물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물려줘라 그랬어요. 이십팔 절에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가지고 있던 그 영도력을 이제 여호수아에게 싹 넘기라는 거예요. 이것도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 지도자가 힘들기도 하지만 보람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끌어서 무엇인가 어, 그 결과를 거두는 것을 보람으로 여기는데, 지금 모세는 죽음만 남았지 모든 것을 다 이제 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양하라 할 때 이게 인간적으로 너무 섭섭한 일이지만 그는 여호수아에게 모든 걸 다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모든 권한을 이어받아서 이제 요단강을 건널 때부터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건너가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전쟁을 하는 대로 전부 정복을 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사십 년 동안 완전히 모세 비서 생활만 했기 때문에 그런 지도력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모세 가고 나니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여호수아가 오히려 더 짧은 시간에 가나안을 완전히 정복하고 모세가 못한 그런 완성을 시켜요. 그런 거 보면 모세가 위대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위대해서 모세가 위대한 거지. 또 모세 가고 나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 사십 년 숨어있던 시종도 드러내니까 놀랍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절대적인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위대해도 하나님이 또 교체하면 얼마든지 새로운 인물이 나온다는 걸 깨닫고 우리 욕심도 죽여야 된다는 거. 그것이 안 되면 취해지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기도응답이 너무 중요해. 우리가 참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이걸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깊은 신앙으로 거절도 마감도 이양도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최선을 다해서 또 그 응답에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